자, 오늘도 산속을 아주 반나절이나 넘게 헤매다가 내려오는 길에 미자씨를 만났습니다. 네, 김미자, 이미자도 아닌 저 오미자라고 합니다. 오미자. 이거 보십시오. 근데 오미자가 나이가 좀 먹었는지 좀 쭈글쭈글 합니다. 그래도 약성은 아주 뭐 그대로겠죠. 좀에 따다가 뭐 청을 담글 뭐 양은 안 되겠고 뭐 물이라도 좀 끓여 먹어볼까 합니다. 오미자는 왜 오미자인지 아시죠? 다들 다섯 가지 맛이 나서 뭐 매운맛, 신맛, 단맛, 쓴맛, 짠맛 뭐 등등 이렇게 다섯 가지고, 요놈의 오미자께서는 뭐 혈액순환, 두피 건강 개선, 뭐 항암작용 뭐 등등 아주 약성이 뛰어난 오미자입니다. 역시 김미자는 효과가 없죠. 뭐 그러니까. 네, 역시 미자는 오씨입니다. 오미자입니다. 오늘 요 오미자를 채취를 좀 해 가지고 우리 마눌님 그 혈액순환에 좋다고 이걸 뭐 따간다 합니다. 어쨌거나 하여튼 준비해서 가져가겠습니다. 오미자 안녕.